예, 안녕하세요. <laughs> 댓글에 자꾸 그 눈길이나 빗길에 리타더 사용하는 거 좀 가르쳐 달라는 분이 계신데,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초반에 음, 앞유리를 닦았더니 <laughs> 옆유리하고 닦았더니 엄청 환하네요. <laughs> 아, 이게 뭐 그런 게 있어요. 좀 제 차는 좀 닦는 게 좀 제가 그런 게 좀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어, 눈길이나 빗길에 서의 리타더 사용법이라. 음, 저 올해로 이제 운전한 지 이십 년 됐습니다. <laughs> 짧게 운전한 거죠. 운전 오래 한 것도 아니죠. 이십 년 꼴랑. 그리고 스무 살 때부터 화물차 덤프트럭만 했기 때문에 키로수도 어마어마하게 뛰었죠. 뭐 그거야 뭐 장거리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세발 피죠. 아는 분은 하루에 팔백 킬로미터도 뭐 천 킬로미터, 팔백 킬로미터 따시는 분도 계신데 뭐 그런 분들에 비하면은 세 발의 피죠. 음. 그러니까 뭔가를 내세우기에는 그렇게 뭐, 음, 대단하다는 생각은 안 합니다. <laughs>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거예요. 뭐 운전을 오래 했든 뭐 그걸 떠나서 딱 차단되잖아요. <laughs> 대반에 햇빛이. 음, 속도엔 장사 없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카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제어할 수 있는 속도, 본인이 제어할 수 있는 속도 몇 킬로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사십, 육십입니다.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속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칠십 킬로미터, 화물차 갖고는 육십 킬로미터, 승용차 갖고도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갑자기 팍 급정거할 수 있을 때, 뭔가 돌발이 나왔을 때 내가 그 컨트롤할 수 있는, 나는 본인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몇 킬로에 내가 속도 컨트롤할 수 있는지. 돌발. 갑자기 뭔가가 탁탁탁탁 했을 때, 아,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뭐 백이십 킬로미터. 불가능해요. 속도엔 장사 없습니다.
정말 과속은요, 정말 위험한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이죠. 왜 눈길 빗길 얘기하는데 과속 이야기를 하느냐? 정말 눈길 빗길 때 살살 기는 게 최고입니다. 천천히 다니는 게 최고입니다. 아, 이게 딱 햇빛 받으니까 안 닦은 거하고 닦은 거하고 차이가 확 나네. 여긴 닦았거든요, 제가 <laughs> 아내를. 저쪽은 안 닦았더니 조금 뿌연해. 저쪽 닦아야지 이따가. <laughs> 뻔하죠. 아, 여기 좀 덜 닦았네. 속도라는 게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좀 속도라는 거를 그 많이 그 감속을 하셔야 돼요. 눈길 빗길에. 그리고 리타더라는 것 자체도 눈길 빗길에는 사용하시는 거 아니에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리타더를 해제하는 게 옳은 답이에요. 자동도 안 하고 그냥 풋브레이크로만 제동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헤드로 가실 때는 눈길 빗길이나 이럴 때는 눈길, 눈길은 아니고 이제 빗길에는 뒷다, 그러니까 삼축을 내리고 리프팅을 내리고 운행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눈길은 아니에요. <laughs> 눈길은. 눈길은 아니에요. 눈길은 아니고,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최대한, 그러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린 건 세 개를 한꺼번에 쓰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그런 거죠. 그 평상시에는 구십 퍼센트가 리타더였으면은 반대로 뒤집히는 거죠. 눈길 빗길에는 구십 퍼센트가 풋브레이크로 바뀌는 거예요. 리타더는 약간 보조, 엔진 브레이크도 보조. 그러니까 엔진 브레이크나 이런 게 강하게 걸리는 거죠. 엔진 브레이크 강하게 걸리면서, 왜 엔진 브레이크하고 리타더하고 틀리냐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엔진 브레이크는 엔진 앞에서부터 제동이 걸리는 거예요. 부하 걸리는 거예요. 리타더는 미션에서밖에 거-, 구동축, 그러니까 구동축 조인트 쉽게 얘기해서 거기서 리타더 저기 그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거든요. 제동력이. 그러니까 제동력이 시작되는 시점이 틀려요. 요 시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디서 걸려주느냐가. 그래서 엔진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앞에서 리프팅 이게 딱 하면서 구동축이 같이 힘을 써주는 거거든요. 엔진 브레이크는 같이 힘을 쓰는 거예요. 구동축이 웅 하면서 웅 하면서 이제 이렇게 그 바퀴가 돌아가면서 힘을 써주는 게 그 원리이고, 어, 내 신호인데? 어, 깜짝아, 씨. 어, 그거이고, 음, 리타더는요, 구동축으로 락을 걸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동축이 못, 못 돌아가게끔 제어를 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구동축이 제일 돌아가는 걸 방지해주는 거죠. 힘이, 힘을 가해서 그 돌리는 게 아니고 힘을 제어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힘을 제어하는 방식으로 해버리니까는 말 그대로 뒤쪽으로 차가 그러니까 드리프트가 돼버린 거죠. 뒤에가 힘을 못, 그 구동축이 지면에 밟고 있는 다리가 힘을 못 써버리니까 드리프트가 돼버리는 거죠. 드리프트가 아니고 뒤에서 힘이 밀어붙이는 거죠. 뒤에서 무게가. 앞에선 제동이 걸려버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빗길이나 눈길에는 리타더를 해, 확률을 굉장히 줄여줘야 돼요. 리타더 사용 확률을. 그래서 엔진 브레이크와 풋브레이크를 많이 쓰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적당하게 비율이 있어요. 요 비율은 본인이 본인 상황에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요렇게 변화가 되는 거거든요. 몇 대 몇, 몇 대 몇, 몇 대 몇, 몇 대 몇으로 이렇게. 그건 운전의 경험이고 노하우예요. 운전을 많이 하면, 그러니까 큰 맥락으로는 이 폭이라는 것 자체가 이런 식으로 나눠진다는 거, 어, 완전 뒤집힌다는 거, 평, 이 평상시 운전할 때와 눈길 빗길에는 뒤집힌다는 거, 완전히 역전된다는 거, 요거 프로테지가 완전히 틀려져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언덕에서, 그러니까 언덕 내리막길에서 악셀레터 페달 밟지 마세요. 어, 이렇게 매뉴얼로 탁탁 기아를 쳐주는 게 백 번 낫습니다. 악셀레터 페달 밟는 거 아니에요. 내리막은. 그래야지 연비가 좋아져요. 예. 안 굴르면 차에 문제가 있는 거고요. 짐 실었는데 안 굴를 수는 없죠. 이렇게 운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영상은 올리고, 어, 뭐 이따가 라이브를 하든 뭐, 어, 정비 영상을 찍든 하겠습니다.